최근에 두쫀쿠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두바이 쫀득 쿠키라고 해서 저는 처음에 두바이에서 가져온 쿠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들어보니까 재료는 두바이에서 가져온 것인데 우리나라 사람이 이 레시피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열풍이 어느 정도냐면 헌혈을 하면 두쫀쿠를 준다는 이벤트에 헌혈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와서 혈액 보유량이 적정 수치가 5일분인데 그 전까지는 한 2일분 정도에 머물러서 이 보유량이 좀 부족했는데 이 이벤트를 하는 순간에 두쫀쿠를 먹기 위해서, 아무튼 그 뉴스에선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걸 먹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헌혈을 하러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량이 4일치까지 올라갔다. 예, 과연 이것이 무슨 이유일까? 이 두쫀쿠의 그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 이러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 이제 찾아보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평상시 느껴보지 못한 이국적인 맛이다. 독특한 식감과 맛의 조합. 그래서 이게 좀 특별하기 때문에 뭔가 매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들이 계속 이것을 먹고 인증샷을 올립니다. 이 두쫀쿠의 정체성을 계속해서 사람들이 퍼뜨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희귀합니다. 아무 데서나 살 수 없고 또 살려면 일찍 나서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특별한데 이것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가격이 생각보다 비쌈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매력을 느껴서 이것을 산다는 것, 이것이 어떤 작은 자신의 소비를 통해서 무언가를 얻는다는 그런 희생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 두쫀쿠 열풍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과 교회는 과연 이러한 부분들이 얼마나 있을까? 교회와 우리의 삶이 평상시 느껴보지 못한 이국적인 모습은 얼마나 있을까? 오히려 세속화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이 얼마나 개인적으로 확산되며 교회적으로 확산되고 있는가? 이것을 감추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세상과는 구별된 삶과 교회가 희귀성을 가지고 있는가?
사람의 수는, 교인의 수는 줄어서 희귀하지만 그 정체성의 희귀성이 같이 계속해서 작아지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교회의 모든 부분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자 하는 그러한 부분들의 마음을 얼마나 주고 있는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자신을 또 교회 안에서의 모습을 성찰하게 됩니다. 내 자신과 그러한 모습들을 살펴보는 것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는 구별되어가는, 구별된 존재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가 머물러 있기에는 우리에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주시는 사명들이 있습니다. 무언가 구별됨에서 인정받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구별되었지만 인정받지는 못한다. 이것은 조금 이상한 부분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직장 다닐 때 한 여사원이 직장 내에서 전도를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전도 폭발을 가지고 사람들을, 직원들을 대상으로 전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저도 직장 선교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이 귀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여직원분은 그 전도 폭발에는 열심을 했는데 직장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지는 못합니다. 구별되는 모습은 있으나 인정받지 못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구별됨은 개인적인 차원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이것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부분이지만 인정받음은 공동체적인 부분이라 우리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신앙인은 세상에서 구별된 존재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뭔가 구별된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구별됨에서 분명하게 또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빛과 소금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가 아니라 너희는 빛이다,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니 맛을 내고 빛을 비추는 존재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내가 세상에서 무언가 인정을 받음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존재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잘 보여준 인물이 성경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입니다. 오늘 말씀의 3절 4절을 한번 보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분명하게 여기서 나옵니다. 여호와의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되고 집주인이 그 하나님의 형통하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주인이 인정하게 되고 또 자기의 소유를 위탁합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서 형들이 자신을 팔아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이 정체성의 혼란이 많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체성이 계속해서 공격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요셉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구별됨으로 나아가서 형통함의 그러한 복을 받고 그것을 사람들이 또한 알게 됩니다. 요셉은 단순히 노예로 갔지만 그냥 노예 종으로 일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 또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단순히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인정받는 부분들이 중요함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러한 인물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 중에 또 하나의 인물이 다니엘이라는 인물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였다고 나옵니다. 뜻을 정하여 구별됨입니다. 그래서 환관장에게 채식과 물만 먹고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서 우리의 얼굴을 비교해 보라고 말하고 열흘 후에 비교했더니 더 얼굴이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하였다.
그래서 그 구별됨의 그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고 결국 이 모습이 삶에서 계속해서 그들이 열심히 무언가를 하면서 인정을 받게 되는데 그 내용이 다니엘 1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무리 중에 다니엘과 이 세 친구와 같은 자가 없었다. 무언가 그들이 이방 사람으로 바사 왕의 그러한 신하로 있지만 그 궁에서 인정을 받는 자로 살았다는 것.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면서 그러한 도전을 주는 이 요셉과 다니엘의 그런 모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그러한 삶으로 그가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도 바사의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무슨 말을 했냐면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는 왕에게 신임을 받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할 정도로까지 그가 인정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떠셨을까? 예수님은 복음서를 통해서 구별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러한 삶을 통해서 구별된 삶은 우리는 잘 알고 있는데 과연 예수님은 인정은 받으셨을까? 예수님은 목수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성경 말씀에 목수의 아들이면서 목수라고 사람들이 칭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일터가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일터는 그 목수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상으로 확장되어 나아갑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는 항상 누가 있었냐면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은 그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분명하게 인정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무리라는 표현, 무리가 함께 있다는 표현이 20번 이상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일터에서 그 모든 것을 인정받고 세상에 나아가서 인정받으시는 그 부분을 통해서 그들의 목적이 어디에 있던지 예수님은 그 속에서 인정받으며 이 땅의 삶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구별되어 사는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인정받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해야 될 것인가? 먼저 가벼운 것부터 몇 가지 같이 나누면 첫 번째는 인사입니다.
누구를 만나든 그 사람에게 인사하는 것이 인정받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교회는 사택과 가깝습니다. 사택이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은 나가서 왼쪽에 트시면 바로 그 건물이 사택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는 이 정도 거리면 눈을 감고도 교회까지 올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깝지만 오고 갈 때 마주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인도 있지만 교인이 아닌 분들도 있죠. 제가 어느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짧은 거리에 마주치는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일 수 있겠다 해서 인사를 저보다 비슷하거나 연배가 위에 계신 분들은 꼭 드려야 되겠다. 많이 험한 얼굴이 아니라면 꼭 드려야 되겠다 하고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행복나눔잔치에 오시는 분들이 낯설지 않을 때도 있고 그러한 시간을 보냈는데, 작년에 한 주차장에서 차를 세워놓고 나오는데 세 분이 담배를 피고 계셨습니다. 저분들이 누굴까, 교회 주차장에서 담배를 피는데, 근데 한 분이 저를 보더니 인사를 하는 겁니다. 담배 피시는 분이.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인사를 하고 가까이 갔더니 제가 그 전에 계속 인사했던 할머니, 또 외국인 어머니, 또 아기, 그 가정의 가장 아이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분은 저는 처음 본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분은 제가 처음 봤음에도 저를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사하는 부분들이 이러한 영향력이 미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 요셉은 인사를 잘 했으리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 아내가 매력을 느껴서 그를 유혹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 또 감옥에서도 간수장이 그를 인정했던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인사를 잘했던 인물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정받기에 필요한 부분은 섬김입니다. 섬김이라는 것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많이 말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세상 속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말입니다. 내가 무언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무언가를 먼저 할 수 있을 때, 그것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줄 때 그것을 섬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섬기지 않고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누리기만 하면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희생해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 신세와 내 처지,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기 때문에 나는 도움을 받아야 되고 나는 무언가를 계속해서 공급받아야 된다고만 생각하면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언가 희생할 수 있을 때 그 모습이 인정받을 수 있는 귀한 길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이 섬기는 방법들은 너무나 다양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통해서 섬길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는 귀한 길이 됩니다. 요셉도 집안일들을 잘 섬겼습니다. 오늘 말씀 4절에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여기서 섬김에라는 단어는 NIV 영어 성경에 보면 그 주인의 수행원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그 주인의 필요한 것을 계속 채워주는 그런 일을 감당하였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섬기면서 나아간다는 것은 저 사람의 필요를 잘 채워주는 그 부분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그런 부분들, 이것이 바로 섬김의 모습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 결국 이 요셉은 그것을 통해서 모든 이 소유를 위탁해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정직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하는 순간부터, 정직함에서 멀어지는 순간부터 인정받는 것에서 멀어집니다. 적당한 둘러댐으로 회피하고, 거짓된 말로 어려운 일을 넘어가고, 문서 위조로 잘못을 감추고, 예산 모든 돈에 대해서 투명하지 않고, 나의 자리를 보장받기 위해서 아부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내가 인정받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나는 한 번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벗어나려고 하는 순간에 인정받는 일에서 엄청나게 멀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요셉은 정직하게 자신이 맡은 일을 감당했습니다. 모든 것을, 모든 제반 사물을 위탁했다는 말, 그리고 간섭하지 않았다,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맡기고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요셉은 정직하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은 열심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일을 하면서 열심히 있는 부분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니엘서 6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충성되어서 그 열심에, 그 하는 모든 부분에 그릇됨과 허물이 없었다는 것. 그 자체의 열심을 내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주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인정받게 됩니다. 구별됨에서 인정받음으로 가는 것은 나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무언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며 열심을 다해서 하는 그 부분이 인정을 받는 부분. 이것은 개인의 삶에도 신앙에도 어디에도 비슷한 부분으로 나타납니다. 요셉이 가정 총무로 보디발 장군이 그를 세우기까지 그가 얼마나 열심으로 성실함으로 충성을 다했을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그 형통케 하심에 귀한 복을 통해서 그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내며 섬기며 나아갑니다. 환경은 계속 바뀔지라도 요셉의 이 열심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나중에 보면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도 가지만 거기서도 그는 열심을 내어서 최선을 다합니다. 이 부분이 인정받는 길입니다. 내가 은혜로 한다고 하면서 열심을 내지 않으면 이것은 좋은 인정받을 수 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은혜가 있기 때문에 더 열심을 내야 우리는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책임입니다. 책임을 지는 것. 내가 책임을 지는 것은 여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책임을 지는 것은 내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을 때 요셉의 책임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냥 그 유혹에 넘어가서 더 편하고 더 그 사모님의 그늘 안에서 더 안락하게 살 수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주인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책임을 분명하게 지고 나아갑니다. 결국 그는 그 책임을 짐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가는 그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책임을 지는 것에 모함도 있을 수 있고 손해도 있을 수 있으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분명히 책임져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지속성입니다.
인정받기 위해서 한 번 반짝하는 것으로는 인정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계속 하던 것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예인들이 한 번 좋은 일 해서 반짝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러한 분들이 인정을 받습니다. 정치인들이, 기업가들이 계속해서 이것을 할 수 있을 때 세상은 그 사람을 인정해 줍니다. 무언가 계속해서 이것을 반복하면서 할 때 우리가 거기에 인정받을 수 있는 분명한 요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그 모든 부분을 가지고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것. 요셉은 모함을 받았지만 그는 여기저기 자신의 그러한 모습을 무언가 그 모든 상황을 진리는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면서 그렇게 하지 않고 그는 그가 하던 일을 계속해서 묵묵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니엘도 그가 믿음을 가진 그 믿음이 왕의 다른 신에게 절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했지만 믿음을 가지고 그는 하던 일, 신앙 안에서 하던 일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내가 예배드리는 모습이 이게 왔다 갔다 하면 그 자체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왔다 갔다 하면 그 자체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신앙이나 일이나 지속적으로 내가 잘 감당하는 그 부분이 인정을 받는 길입니다. 여러분, 공무원이나 경찰이 노점상들을 철거시킬 때 이 철거하지 못하는 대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점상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비 오면 안 나오고 눈 오면 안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점상에 나오는 사람들은 공무원이나 경찰도 그들의 간절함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으로 우리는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두쫀쿠의 열풍의 비밀을 우리는 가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한 맛과 색감, 식감을 내는 것, 또 존재의 정체성에 확산하는 것, 그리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희소성을 나타내는 것, 그리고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매력을 갖는 것.
이 모든 것을 요셉은 계속해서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싸운 모습이 만약에 두쫀쿠에 몸에 안 좋은 성분이 있다고 뉴스가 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인정받기는 어려우나 인정이 떨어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내 삶에 또 교회에 인정받기는 어려우나 인정받는 것이 떨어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교회의 개인의 삶에 이러한 문제가 나타나면 우리는 구별됨에서 인정받음으로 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모든 조건에 가장 중요한 조건이 앞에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심을 요셉은 그것을 믿음으로 그가 삶에서 인정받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믿음이 없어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영향력의 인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형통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보여주며 인정받는 그 삶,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저 사람 알고 보니 크리스찬이었네. 저 사람 역시 뭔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저 사람 예배 잘 드리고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네. 그런 보기 드문 사람이네. 매력이 있네. 두쫀쿠와 비슷한 매력을 가지고 있네. 여러분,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목회자들은 그러한 세상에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쉬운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은 얼마나 그 삶에 처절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구별되면서 그 인정받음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얼마나 처절하게 싸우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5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요셉을 위하여. 여러분, 내가 무언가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삶에 다른 사람들이 복받고 다른 사람들이 소유가 많아지는 것처럼 느껴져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요셉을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형통케 하신 너를 위하여 그 주변 사람에게 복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인정받는 것과 내가 높아지는 것을 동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그 부분을 알고 계십니다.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갔을 때 주변 사람이 먼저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요셉은 10여 년간 그가 종으로서 열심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그 부분이 결국은 그를 나중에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시는 부분, 이것은 하루아침에 되진 않지만 분명히 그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갔기에 이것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에게 완벽한 환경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구별됨으로 인정받는 자로 나아갔을 때 우리는 그곳이 바로 완벽한 환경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교회임을 잊지 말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